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누구 사주를 풀려고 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조국 민정수석이 지금 뭐 법무부 장관으로 가는 어떤 입장에서 그게 대칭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예.
누구냐 하면은 전 그 박근혜 대통령 정권 때 그 민정수석 했던 사람 있죠. 우병우. 예. 자, 우병우라는 사람은 어떤 지금 정권에서 뭐라 그래요? 아주 나쁜 사람이라 그랬어. 그리고 조국은 굉장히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과연 우병우가 인간적인 어떤 면에서 나쁜 사람인지 한번 보자고. 예?
예.
자, 이 사주는 뭐예요? 신금일주에 밑에 지지가 뭐로 이루어졌어요?
네.
예.
전부 화,
이게 해묘미 목국으로 돼 있죠.
예.
지지가 목국으로. 목국. 그것도 목국 중에서도 뭐예요? 해묘미라는 자체 삼합을 이루어졌어요. 그죠? 그냥 우리가 이제 삼합이라 하는 거는 만약 관이 됐을 때 어떻게 중앙 무대에, 그러니까 중앙직이 되는 거예요. 방합 같으면은 지방직이 되고, 그죠? 그러면은 이 자체가 미토라는 자체는 재고를 갖고 있으니까 목은 목생화를 하기 때문에 화라는 자체는 뭐예요? 관이 되죠.
네.
굉장히 좋은 어떤 부분에서 이 이제 53세니까 51세 때 유가 오므로 해서 뭐예요? 뿌리가 돼버리다 보니까 재다신약으로 가버리죠. 자, 재다신약이라는 자체는 재생살로 해가지고 오히려 내 운이 굉장히 나빠졌어요. 그죠?
예.
계속적으로 이제 유라는 자체가 이제 나의 뿌리가 돼버리니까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운 자체는 지금 뭐 이 50세까지의 운이 이제 수리돼 있고, 올해부터 이제 51세 때부터는 뭐예요? 운이 좀 나빠지는 쪽으로 가잖아요. 그죠? 또 해묘미의 유가 누구예요? 수옥살이죠. 누구의 수옥살? 나 비급의 동료로 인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흘러가죠.
그렇지만 이 금목상전, 금과 뭐예요? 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금목상전은 더러운 꼴을 뭐예요? 못 본다. 오로지 뭐예요? 법대로 하는 어떤 부분을 나타나죠. 상당히 어떤 사주 자체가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그죠? 좋은데 운이 이렇게 좋은 사주도 운이 나쁘면 어떻게 돼요? 하얀 길로 간다는 철칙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지금 현 정부가 문제점이 뭐냐 하면은 주장을 그렇게 할 게 아니고 언젠가는 올라가면 기울어진다는 것을 명심하고 해야 되는데 전부 다 이렇게 상대를 적을 만들면은 결과적으로 그 화살이 나한테로 돌아온다는 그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철저하게 지켜야 돼요. 우리가 이제 도둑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잡는 게 아니고 도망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이제 도둑을 감시해야 되죠. 그죠?
예.
그건 마찬가지. 잡으려고 하면은 상대가 이제 반응하는 어떤 부분이 있으니까 어떤 10사람을 투입을 해가지고 적을 10사람을 죽이고 아군이 한 명이라도 손상이 오면은 그거는 작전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적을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연구해야 그게 이제 옳은 전략가가 되죠. 그죠?
네.
예, 우리가 이제 정치라는 자체는 결과적으로 정치인들이 하는 게 아니고 누가 우리 살아가는데 뭐가 필요해요? 의식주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예.
자, 옷은 누가 만들어요? 노동자가 만들고, 자, 식량은 농부가 하고, 주택은 결과적으로 일용직 근로자, 건축업자들이 하잖아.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잘 먹고 잠 잘 자고 잘 입고 하면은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잖아요. 실질적으로 누가 이끌고 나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이 나라를 이끌고 나가는데 정치라는 자체는 하나의 컨트롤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네.
정치인은 그냥 이 사람을 일 잘하게끔 컨트롤, 작전, 전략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거지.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옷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주택을 건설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이제 막 꼭 자기네들이 다 주택을 짓는 것처럼 보이고 옷을 만드는 것 같고 식량을 생산하는 것 같고 그렇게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네.
예, 결과적으로 아무리 부자라도 먹지 않으면 죽는 거고 추울 때 입지 않으면은 얼어 죽는 거고 그렇지 않을까?
그렇지만 이 이제 충분히 월 깨끗한 사주가 되다 보니까 어떤 죄명을 넣으려고 해도 죄명이 철두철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죄명이 없다. 그죠? 우리가 그냥 단지 신문지상을 보고 그게 나쁜 면을 유도하는 그거를 갖고 나쁘다 어떠다 하지만 지금 조국에 비하면은 뭐 나쁜 게 뭐 있어요? 없잖아. 자식들의 어떤 비리도 없는 거고, 또 뭔가 여러 가지 정유라와 또 자기 조국의 딸이 비교가 되는 것처럼 왜 저기 그때는 나빴고 지금은 괜찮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모든 법은 만인에 평등하고 잣대는 똑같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막 이 정권에 대해서 썩은 면이 그 위에서 상부에서 썩었으니까 밑에는 오직 썩었겠냐 하는 추측도 가능하고, 경제가 지금 만약에 이런 비리가 있다 하더라도 경제가 살아나고 잘 먹고 잘 살면은 뭐라고 하겠어요. 그리고 또 지금 정권에 있어 가지고 이렇게 나가는데 썩어 있는데 잘 될 리가 없는 거예요. 하여튼 뭐 이 자체가 처음 다가 뭐예요? 또 은팔통이니까 하여튼 나대는 것보다 조용한 면이 있어요. 그죠? 네. 자, 오늘 그 우병우 조국 수석의 어떤 그 난리가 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교되는 우병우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